자, 갈치 피딩입니다. 네, 지금 열두 시쯤 해가지고 갈치 지금 계속 올라옵니다. 아마 올라오는 사이즈는 거의 삼지 예, 전후로 삼지 반, 네, 삼지 알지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어, 크네. 네. 조용한데?
아니야, 있어.
있어?
어, 나 너무 빨리 간다. <laughs> 아니라고?
아닌데. 갈치 아이가. 오징어 쿡 치던데.
오징어 아닌가?
옆에 걸렸나? 올려봐봐.
아, 걸렸나?
일단 올려봐봐.
뭐야, 없는데?
어, 뭐, 뭔데? <laughs> 갈치 친 거라니.
아닌데.
<laughs>
아닌데, 있었는데.
챔질을 했나?
응,
근데 안 걸렸어.
응.
그니까.
내가 너무 빨리 가봐서 속도를 다시 내렸거든. 빠졌나 봐.
막 올렸나 놀래가.
응, 응.
왜 그랬노?
너무 당황했다.
너무 당황했다고.
<laughs>
<laughs> 어쩔 수가. 자, 그 걸어놔 이거 좀 잡아.
아니야, 입질이야.
어? 입질 온다고?
응. 아니야, 입질 오고 있어.
아니, 옆으로 나온나?
걸었다 봐라.
어?
아, 맞지?
헐. 오징어가.
그래.
이게 올라왔는데
응? 오징어 맞다.
오징어 삼십칠.
아, 안 들어리. 응. 응?
우와.
갈치 해야 되겠는데.
응.
갈치
오징어도 입질 오는데. 진짜 크다, 옆집에. 응?
이야. 자, 오징어 한 마리 왔습니다. 잘 무고 있다가 대를 확 들어버립니다. 크나? 모링거리. 우와. 와, 어떻게 깔짝깔짝. 와, 잘 올려 안 떨어지게. <laughs> 와, 진짜 꼬셔가 제대로 잡았네.
음, 자식. 안 걸리려고.
<laughs> 야, 지는 죽고 살고 문제다 임마. <laughs> 바닥에 텐야에 한 마리 올라. 오, 크다. 밑에 바닥이 나와, 바닥이 나와, 바닥이 나와. 야, 또 크다. 낚시도 교체하고. 또, 또, 또. 에? <laughs> 어찌 그래도 너 <laughs> 이렇게 들어야지. <laughs> 그래. 저, 나 차이가 제일 좋아하는 바람통에 너울통에 해야지. 야무지게 먹네. 맛있나? 오, 맛있습니다 하면서.
맛있어요. 난 누구?
가까이 오징어.
먹어. 백 미터 나오고 바닥에서 십오 미터 뛰어가지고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진해에서 세 시간 정도 배 타고 나와가지고 홍도 멀리 대마도 뒤쪽, 홍도 저 뒤쪽입니다. 와, 땅 오징어 먹어봤습니다. 어? 맞지? 뭐 있지? 어? 봐라, 씨. 봐라, 여기도 있다. 나 탔다. 야, 그냥 올리랬다, 이거. 수심. 바닥에 있다가 입질해서 내가 올렸는데. 봐라, 올리고 막 했다. 봤네. 뭐야, 씨, 갈치에 집중해, 이매. 오징어 집어넣어. 씨, 큰 것들이 올라오네. 어?
나 찍는 거 재밌는데.
아, 재밌다고. 지금 큰 거 올라오잖아. 나중에 또 안 올라오면 해라.
집에 가야지 어때?
이거 사무장 해라. <laughs> 사무장 일비야. 오, 오씨, 놀래? 뭐야, 고긴데? 오, 크다. 봐라, 갈치에 집중할 때다 지금. 삼지 알지도 많이 올라오고. 자바리, 나치마. 자, 갈치 피딩입니다. 네, 지금 열두 시쯤 해가지고 갈치 지금 계속 올라옵니다. 막 올라오는 사이즈는 거의 삼지 예, 전으로 삼지 반, 예, 삼지 알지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네, 삼 지 한 반, 사 지 가까이 한번 잡아봐, 들어봐야 사 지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굵다. 자, 이것도 한 사 지쯤 되고, 한 삼 지 반, 사 지들이 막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입질은 다 해놨어요. 지금 갈치가 잘 물어서 십이 단 찍었는데 십이 단 입질은 다 합니다. 야, 지금 올리면 다 삼 지 반. 네. 어, 이거 두 개나 들어맞고 또 잡고. 어.